하셔도요, 이런 하나님 이런 공의만 폭넓게 안다 해도 심방하는데 참 재미도 있겠지만 심방하는 가정들을 확 뒤엎어 놓을 수 있습니다. 잘못된 길로 가는 거 바로 잡을 수 있고 통해 자복시키며 정말 회개해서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이런 길로 얼마든지 심방을 통해 가르쳐 나갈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시간 시간 말씀이 나오면 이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해서 그 주에 양식을 삼도록 해야 돼요. 잊어버리지 말고 마음에다, 이 머리에다 양식 삼는 거는 이거 뭐 수백 편 양식 삼으면 그게 어떻게 기억이 나겠어요? 잊어버리지 자꾸. 입력시키고 옛날 건 잊어버리고. 근데 마음으로 영으로 읽어놓으면 잊어버리질 않아요. 잊어버리질 않아요. 암기 안 했어도 잊어버리지 않아요. 여러분, 밥 먹는 거 잊어버리세요? 아침, 점심이 되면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잊어버리세요? 이건 지식이 아니래도 이미 내 마음에 일궈져 있는